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와 실망, 박탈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네, 충남도가 도내 개발 지역에서도 이러한 투기가 있었는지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자체 조사에 나섰습니다. 신고센터를 운영해 주민들의 제보도 받기로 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땅 투기 의혹으로 비난 여론이 들끓고 있는 가운데 충남도가 자체 조사에 나섰습니다. 충남도 감사위원회는 충남도와 산하기관 공직자에 대한 부동산 투기 의혹 대책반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이번 사태로 공직자를 바라보는 국민의 눈이 어느 때보다 무섭다며 지역에서도 선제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지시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공직사회 청렴 문화를 높여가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도에서도 내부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취득 사례는 없는지, 비록 타 지역에서라도 개발 예정 지역의 사전 정보를 이용한 거래 내역은 없는지 등에 대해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사 대상은 도내 산업단지와 농공단지, 택지개발이나 대규모 도로 개설 예정지 등입니다. 충남개발공사가 발주한 사업지도 포함됩니다. 부패방지법과 공직자윤리법 등의 공소시효에 따라 개발지구로 지정된 지 십 년 이내인 곳으로 한정됩니다. 특히 충남도청이 이전하면서 조성된 내포 신도시의 경우 이천칠 년 토지 보상이 이미 완료돼 이번 조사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큽니다. 감사위는 현재 대규모 사업장 현황을 파악하고 총 사업비와 면적 등 구체적인 기준을 논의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내에서 이루어진 대규모 사업, 쉽게 하면 공단 조성이라든지 택지개발 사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조사를 통해서 그 부도, 공직자들이 부동산 투기가 있다고 밝혀지면 경찰에 그 조사 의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지사께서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도민들에게 우리 공직자들이 보다 더 청렴하고 열심히 일한다는 공직자상 제고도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토지 거래 등을 확인하기 위해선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본인에게 일일이 구해야 하기 때문에 조사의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앞서 충남도청에선 내포신도시 도로 개설 정보를 활용해 가족에게 땅을 사게 한 공무원 두 명이 지난 이천십팔 년 적발돼 항소심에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감사위는 십 일부터 신고센터를 운영하겠다며 도민들의 적극적인 제보와 잦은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